근데 그냥 강도 이런 거 필요 없어. 그냥 딜로 찍어 누르면 돼. 근데 졌다. 저거 용 쪽에다가 저게 궁이 들어갔. 아, 만족한다 이 정도면. 선의의 경쟁 좋았네요.
오케이, 좋았습니다. 일, 이 등 좋아요.
좋아요.
아직 숨이 붙어있을 때 도망쳐라.
뭔 개편지 모르겠지만
깽깽이 발로 갈까요?
카사딘 이성은 좀 에반데 저거. 귀족. 와, 시바나 두 개?
이제 포기해.
하... 이번에 싸움군 가시는 것 같은데?
네, 국공 두 개 먹어서.
와, 에지님 빌드.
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.
오. 하, 나쁘지 않고. 사십구.
와, 육렙. 와, 템 하나? 하나?
결국 죽기 마련. 학살을 택했지.
넨 핵세를 택했지.
와.
저놈의 원소술사는 너프를 당했는데도 또 나오네.
원술사 이번에 버프 당했잖아요.
아니에요, 너프 당했어요. 체력도
아까 이천이백, 아, 이천이백.
이천이백으로 내려갔어요. 이천오백이었는데. 원래 옛날에 처음이 삼천오백이었고 거기서 이천오백으로 너프 당했는데 이천이백으로 또 nerf.
아, 맞아, 맞아.
That is waiting.
어. 미포한테 루덴 구원. 미포 구원? 밑으로 안으로 치고 들어온 놈 있나? 치고 들어온 놈은 없는데.
깽깽이 발로 갈까요?
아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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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컷! 아, 이걸 내가, 이거 방금 <laughs> 뒤집게 두 개 합쳐갖고 그냥 갱, 뭐야, 불치 하나 넣었거든요?
네,
<laughs> 지금 뭉클어서 잡았어. <laughs>
대박.
와, 이걸 이렇게?
이것이 실력인가.
이것을 이렇게?
무지개색 총공격이다.
좋아, 쇼진 룰루 삼성 간다. 황금 룰루다.
부럽당. 어, 오케이. 이 정도면은 뭐 맞을만해.
슈기 슈기 슈기.
이제 돈 다 써야지.
어? 자, 아스나르님을 이겼다는 건? 나도 희망이 보인다는?
아, 여기서 군뱅이 스틴.
아, 일 등 만났어. 아.
오케이, 오케이. 이게 마법사 덱이지. 그렇지. 이거지. 두두두두두.
보냈어요, 한 명도.
오케이, 커트, 커트, 커트.
그
스웨인 이성 나왔고 우승이고. <laughs> 이게 나오네. 이게 스웨인 이성이 나오네.
근데 제가 근데 이 조합을 좋아해갖고 이 조합으로 일 등 많이 했음 이거. 근데 그냥 강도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그냥 딜로 찍어 누르는 거예요. 근데 졌다. 저거 용 쪽에다가 저게 궁이 들어갔. 아, 만족한다 이 정도면. 선의의 경쟁 좋았네요.
오케이, 좋았습니다. 일, 이 등 좋아요.